제네시스가 세계적인 럭셔리카들이 모이는 자동차 전시회에 참가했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현지 시각 미국 캘리포니아 몬터레이에서 열린 몬터레이 카 위크 이천십팔에 참가해 에센시아 콘셉트와 지칠십을 전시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몬터레이 카 위크는 매년 팔월 미국에서 열리는 자동차 전시회로 세계적인 럭셔리카와 클래식카가 모여 다양한 행사들이 개최된다. 몬터레이 카 위크는 클래식카와 항공기 등이 전시되는 맥콜 모터웍스 리바이벌로 개막되며 최고의 클래식카를 뽑는 페블비치 콩쿠르 드 엘레강스를 마지막으로 폐막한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맥콜 모터웍스 리바이벌에서부터 쿠웨일 전시회, The Quail, 그리고 페블비치 콩코르소 델레간차까지 몬터레이 카 위크 주요 행사에 에센시아 콘셉트와 지칠십을 선보이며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세계 럭셔리카 마켓을 대상으로 고급 브랜드로서의 제네시스의 이미지와 정체성을 공고히 하고 인지도를 높여나간다는 방침이다. 이번에 전시된 에센시아 콘셉트는 지난 삼월 열린 뉴욕 모터쇼에서 공개된 전기차 기반의 지티 콘셉트카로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인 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를 재해석한 세련된 디자인과 향후 제네시스 차량에 적용될 미래 기술력의 비전을 담아냈다. 제네시스는 에센시아 콘셉트를 통해 제네시스만의 디자인 철학을 녹여낸과 동시에 차량의 동력 성능을 고려한 지티 타입의 럭셔리카 디자인을 구현해냈으며, 이는 역동적인 비율 구현을 통한 심미적인 측면과 공력 성능 개선이라는 양립하기 어려운 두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접점을 찾기 위한 노력에서 탄생했다는 게 현대차 측의 설명이다. 맨프레드 피츠제럴드, 맨프러드 피츠제럴드, 제네시스 브랜드 글로벌 총괄은 몬터레이 카 위크는 글로벌 럭셔리 마켓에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영향력 있는 행사 중 하나라며 미국, 한국, 이탈리아에 이어 전 세계 명차들이 모이는 이곳에서 또 한 번 제네시스 브랜드를 소개할 기회를 얻어 매우 영광이다라고 소감을 밝혔다.